박사님, 식사 외에 간식은 몸에 좋지 않을까요?
식사 시간이 아닌 때에 뭔가 음식물을 섭취하는 것을 우리는 간식이라고 부릅니다. 간식을 섭취하는 것은 장점도 있지만 단점이 더 많습니다. 오늘은 식사 시간 외에 먹는 간식들의 안 좋은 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간식을 섭취할 때 생기는 6가지의 단점 먼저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영양 불균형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영양소가 고르지 않고 주로 고칼로리, 고지방, 고당류 음식인 경우가 많습니다. 달고 짜고 맵고 이런 음식들을 간식으로 드시다 보면 균형 잡힌 식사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과식 유도입니다. 간식을 자주 먹게 되면 막상 끼니 때가 되었을 때 배고픔이 덜합니다. 우리 세끼 때 필요한 영양을 충분히 섭취하지 못할 수가 있고요. 반대로 간식으로 인한 추가 칼로리 섭취로 인해서 총 섭취 칼로리가 높아져서 결과적으로 하루 중에 먹는 총량은 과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체중 증가입니다. 간식 자주 먹게 되면 하루 총 칼로리 섭취가 늘어날 수 있다고 했죠. 네 번째는 혈당 변동입니다. 당분이 많은 간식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렸다가 혈당 스파이크라는 것이 생긴 다음에 다시 떨어지게 되고요. 에너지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구독자분들 생각하실 때에는 간식 먹으면 안 먹으면 무슨 차이가 있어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인슐린이라고 하는 이 친구들은요, 몸 안에 혈당이 일정하게 유지되는 역할을 합니다. 저장만 할 때 쓰는 게 아니라 일하고 말고에 대한 쉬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밥 먹고 딱 공복이 유지돼야 되는데 장기적으로 인슐린 저항성에도 문제를 가져오고 비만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소화 문제예요. 식사 사이에 간식을 먹으면 위와 소화기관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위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음식을 먹고 나면 소화했다, 쉬고 있다가 저녁 때 일할 거야, 아니야 쉬지 마, 다시 음식 줄게 라고 하는 과정을 반복을 하게 되면서 소화기관에 부담이 됩니다. 이런 문제들은 30세 이전에는 거의 생기지 않습니다. 먹으면 먹는 대로 위장에서 받아주는데 40세 이후부터는 간식을 먹으면 속이 좀 불편합니다, 속이 쓰려요, 더부룩해요 라는 문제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습관입니다. 간식의 섭취가 어느 정도 되면 습관이 될 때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맛이 있어서 누가 잠깐 줘서 하나 정도 먹었었던 것들이 일정 시간마다 간식을 섭취하다 보면 몸에서 셋이다, 먹을 것 좀 줘 반응을 할 수 있고요. 지속이 되면 필요 이상 에너지 섭취, 습관으로 인해서 아까 말했던 5가지의 문제들이 계속 생길 수도 있습니다. 2016년부터 최근 사이에서도 저명한 저널들에서 간식이라고 하는 것들이 비만과 복부 비만에 대해서 굉장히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논문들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시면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잘 먹으면 간식으로도 영양 보충도 하고 건강에도 좋을 것 같은데 중년 이후 챙겨 먹으면 좋은 간식들은 뭐가 있을까요?
간식을 드셔야겠다는 거죠? <laughs> 간식을 드실 때 제일 선택하면 좋은 기본 조건은요, 당이 적어야 되고 가능하면 튀기거나 굽지 않은 것, 천연물 상태인 것으로 섭취하면 좋습니다. 간식으로 섭취하면 좋은 것들이 그래서 사실 몇 가지 없어요. 견과류, 과일 정도, 맛있는 거는 요 정도고 나머지는 대부분 맛이 그렇게 있지 않을 거거든요. 그 와중에 견과류나 과일도 많이 먹으면 끼니에 가깝기 때문에 양에 대해서 신경을 쓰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5가지를 소개해 드릴 겁니다. 중년 이후에 먹으면 건강에 좋은 간식 5가지니까요. 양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첫 번째는요, 콩입니다. 근육량이 줄어드는 50대에는 단백질 섭취가 필수입니다. 단백질을 섭취하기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콩인데요. 밥이나 반찬에 넣어서 먹는다고 해도 일정량 이상의 콩을 먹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간식으로 먹으면 복용할 수 있는 방법이 좀 늘어나는데요. 첫 번째로는 부드러운 삶은 콩, 소화도 잘 되고 식감도 좋거든요. 칼로리도 낮은 데다가 식이섬유가 많기 때문에 천천히 흡수되고 100g의 칼로리는 150에서 200kcal 정도 되기 때문에 그렇게 높지도 않고요. 병아리콩, 강낭콩처럼 단백질이 풍부한 콩을 삶아서 입이 심심할 때 한 번씩 드시는 거죠. 아무 때나 계속 먹는 게 아니라요, 시간을 정하고 양을 딱 정해서 복용하시면 되고, 맥주 마실 때 많이 먹는 풋콩 간식으로 굉장히 적당합니다. 종이컵에 반 컵 정도라고 하면 100ml 정도 되는 용량에 풋콩을 넣으면 단백질이 11g 정도, 식이섬유가 9g 정도 들어있는데요. 하루에 47g의 콩 단백질을 섭취를 하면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12.9%까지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 참고해 보면 좋겠습니다. 물렁물렁한 거는 씹는 맛이 별론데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볶음 검은콩 같은 것들 하시면 좋습니다. 어릴 때 할머니가 주셔가지고 먹어본 적이 꽤 있는데요. 단단해서 그때는 아 싫어요 그랬는데 지금은 괜찮을 것 같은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단단한 식감들은 이해 문제만 없는 경우에 얼마든지 복용하셔도 좋고, 씹는 것 자체들이 즐거움을 주는 것도 있고요, 뇌에 자극을 주는 데도 효과가 있습니다. 게다가 탈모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많이 복용들을 하시는데, 탈모랑요, 머리를 검게 해주는 정도로 검은콩을 드시려면 정말 많이 드셔야 돼요. <laughs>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 이왕이면 검은콩 느낌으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요거트입니다. 요거트는 단백질이 많고 칼슘, 아연, 비타민 B군 등의 영양소를 한 번에 섭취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짧은 시간 내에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요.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있는데 도파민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을 촉진을 해서 스트레스, 피로 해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요거트는 우유를 먹는 것보다 포만감이 크기 때문에 다른 음식 섭취를 자연스럽게 좀 줄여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유당불내증 때문에 우유를 먹으면 설사를 하는 사람들도 무리 없이 먹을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다만 요거트를 먹으라 그랬으니까 오늘부터 열심히 먹을 거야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요거트를 고르실 때 반드시 무설탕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요거트를 두 개를 준비해 봤는데요. 같은 회사의 제품이에요. 하나는 플레인이라고 써 있고 하나는 클래식이라고 써 있는데, 둘 차이는 뭐가 있냐면 플레인은 설탕 무첨가라고 써 있어요. 요거 하나 먹으면 기별도 안 가는 것 같잖아요. 이게 실제로 85g이에요. 설탕이 기본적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80kcal, 설탕을 넣지 않았습니다 라고 써 있는 이 친구는 54kcal, 둘 사이에 한 26kcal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두 개 드시면 50kcal 이상 차이가 나는 겁니다. 가능하면 무가당으로, 당이 들어있지 않은 걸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야채입니다. 대표적으로 당근, 샐러리 같은 생채소들 도움이 될 수 있고요. 비타민 A, 칼륨 많이 들어있어서 부종을 빼는 데도 좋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 프리바이오틱스로도 작용을 합니다. 식이섬유라는 건 소화가 안 되거든요. 위를 통해서 대장으로 내려가면 유산균들의 먹이가 된다. 그래서 프리바이오틱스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칼륨 섭취로 부종 감소는 덤이 되겠죠. 네 번째는요, 견과류와 씨앗류입니다. 저도 진료실에 앉아가지고 입이 심심하면 초콜릿을 먹거나 견과류를 먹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견과류에는 단백질, 불포화지방산, 식이섬유, 비타민 E, 마그네슘 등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심혈관의 건강을 지켜주고 몸의 염증을 낮춰줄 수도 있고요. 뇌기능 활발해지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전에 어머님들이 머리 좋아지라고 호두 많이 먹어라 이런 얘기 하셨었죠. 특히 호두 같은 경우는 실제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아몬드나 호두, 치아씨드, 그리고 해바라기 씨 같은 것들 추천하겠습니다. 다만 이 견과류들도 칼로리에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견과류 한 봉지 준비해 봤거든요. 견과류 한 봉지가 30g입니다. 칼로리는 200kcal예요. 아까 보여드렸던 요거트랑 같이 넣어서 드시면 280kcal, 밥 두 공기 정도입니다. 간식으로 드시면 안 먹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먹었네 라고 기억하셔야 되고요. 먹어보면 한 줌밖에 안 됩니다. 실제로 한 줌 이상 먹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해 주십시오. 마지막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블랙베리 전부 통틀어서 말하고 있는 것이고요. 영양소, 비타민 C가 많고 식이섬유도 풍부하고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항산화 성분들은 노화 방지에 관여를 하고 면역력도 강화시켜 줄 수 있고요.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생딸기와 냉동딸기 사이에 영양소는 큰 차이가 없으니까 편하게 드시되요. 간식으로 드신다고 하면 8개 이상 드시면 안 됩니다. 그 이상 먹으면 <laughs> 너무 많아요.
오늘 중년 이후에 사람들이 먹으면 좋겠을 간식 5종류 안내해 드렸습니다. 제일 중요한 내용은 뭐였냐면 양을 지켜서 건강한 간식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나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